형식에 의해서 성화된다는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카톨릭, 세례, 고해성사, 미사, 성찬들의 형식을 통해서 의롭게 되는 것. 예를 들어서 성찬 의식에 참여만 하면 의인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근거가, 의롭게 되는 근거가 성찬이라는 주체가 있어. 예를 들어 사람이 죽었어. 그런데 그동안 예수 안 믿었어. 근데 무덤에 가가지고 성수를 뿌렸어. 세례를 줬어. 그리고 마리아, 마르다, 요한, 베드로, 마가 이름 붙여줬어. 구원 받아버린 거예요. 형식. 내가 내 마음으로 예수를 믿냐 안 믿냐 주체 대신 예수하고 관계없어. 그냥 세례라고 하는 그 형식에 의해서 의롭게 된다. 예수 그러니까 캐톨릭을 예수 안 믿어도 관계없어. 근데 성경에는 개인이 예수를 믿어야 돼.